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조쌤입니다. 오늘은 고등학교 3학년 7월 모의고사였죠. 그 중에서 13번 문제 한번 갖고 왔습니다. 13번을 못 풀었다고 하는 학생이 한 명 있어가지고 그래서 영상을 찍어봅니다. 자, 일단 문제 보니까 최고차의 계수가 1이고 F0이 2분의 1인 3차 함수 fx가 있어요. 근데 gx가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근데 gx는 f-2가 같게 하는 그 실근이 2뿐일 때 fx의 극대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일단 우리는 fx를 좀 알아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그래프의 개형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근데 fx가 있고 fx 플러스 8이에요. 근데 마이너스 2에서 뭔가 그래프가 달라지죠? 그죠? 근데 얘는 평행이동 했겠구나 라는 생각을 좀 가지면서 그래프가 어떤 모양일까를 예상해야 되는데 요거까지 여러분들이 고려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fx 3차 함수고 최고차의 계수가 1이니까 그래프 모양이 아마 이런 느낌이 될 거예요. 그죠? 이런 느낌일 수도 있고 혹은 뭐 이런 느낌이 될 수도 있고, 그죠? 그런데 지금 그냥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막 그려볼게요. 아무거나 막 그려보겠습니다. 물론 여기가 마이너스 2라고 해볼게요. 그래놓고 그냥 fx를 그냥 가볍게 뭐 우리 보통 이런 느낌을 한번 그려봤어요. 왜냐면은 0이 2분의 1이라고 해서 여기가 2분의 1이고 싶거든. 오케이? 근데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문제를 이해하기 위해서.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은 부분에서는 gx 자체가 fx 이거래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그냥 여기만 그려주면 되는 거구나. 그런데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에는 fx 플러스 8이에요. 여기에 어떤 값이 있었는데 여기 부분이 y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8만큼 위로 올라가겠다. 이 부분이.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래프 모양이 아마 이런 느낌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문제에서 보니까 gx가 뭐 예를 들어서 이거라고 가정을 했는데 그럴 때 f-2 이 값이 얼마예요? 뭔진 모르지만 여기에요, 여기. 근데 얘는 뻥꾸가 나 있죠. 색칠이 안 돼 있는 거예요. 그죠? 왜냐면 요거니까. 어쨌든 이 값이 뭔지는 모르는데 이게 k라고 했을 때 요것을 샥 그었을 때 요렇게 직선을 그었을 때 요 친구 그리고 요거랑 빨간색 부분 그려볼까요? 요거랑 만나게 되는 부분이 실근이잖아요. 이해됩니까? 이 값을 k라고 했을 때 이 k랑 gx랑 만나는 부분이 실근인데 실근이 x는 2라는 거잖아요. 이해됩니까? 근데 여기 지금 제가 그린 상황에서는 실근이 없어요. 왜냐면 그래프가 붕 떴잖아요. gx 그래프가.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아니라 그렇다면은 이 그래프가 조금 더 내려와서 여기 2라는 부분에서 만난다면 딱 한 점에서 이렇게 만난다면 이 상황을 만족하겠구나. 물론 운이 좋았죠. 그냥 이런 느낌의 그래프가 아닐까라는 생각하면서 그리다 보니까 그래도 비교적 빨리 찾아냈어요. 근데 물론 여러분들이 선생님 그럼 다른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다른 경우도 있을 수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는 해봐야 되죠. 그죠? 아이고, 그래프가 휘었다. 자, 마이너스 2일 때 그러면 뭐 여기에서 극대가 나오고 극소 존재 이런 느낌을 한번 그려볼까요? fx를. 아, 그럼 0이 2분의 1일 때를 안 지나네요. 그죠? 아, 별로네 그러면. 아, 근데 이게 맨날 컴퓨터에다가 설명을 하다가 분필로 하니까 지우는 게 굉장히 귀찮네요. 컴퓨터는 그냥 컨트롤 Z 하면 되는데, 그죠? 그래서 이런 느낌이 돼서 여기에서 2분의 그림 좀 이상해요. 양해 바랍니다. 예를 들어 이런 느낌이야. 극대가 여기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띵띵띵띵띵띵 여기서부터 이제 gx가 되는 거죠. 여기가 빨간 부분으로 할까요? 빨간 부분. gx가 되는데 여기를 뭐 k라고 하고, 근데 이 부분은 이제 플러스 8만큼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죠? 뭐 올라갔다 쳐서 이렇게 된다고 쳐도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면 이거를 이렇게 그었을 때 2에서만 실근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에서도 무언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실근이 2뿐일 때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아, 그래프 모양이 이런 상황, 극대가 아마 여기쯤엔 있어야지만이 여기에서 만나지 않는 상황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이라는 거 알았으면 이제 문제 풀기 쉽죠. Fx 일단 뭐라고 말할 수 있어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예요. 그죠? 그럼 x세제곱 더하기 bx제곱 더하기 cx 그리고 더하기 f0일 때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이렇게 써줄 수 있겠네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 이제 요걸 갖고 여러분들이 문제 상황을 파악했으니까 여기에서 뭔가 힌트를 찾아내야죠. 그죠? 근데 제가 일단 봤던 건 뭐냐면 그러면 여기가 물론 함수가 빵꾸가 뽕 나 있지만 실제로 f-2의 값과 f-2라는 값이 제가 k라고 말을 했는데 이 친구, 요 함수는 gx 일부 중에 gx의 일부잖아요. 특히 여기일 때. 그죠? f2일 때, 2일 때도 여기 k라는 값이 나온다는 거죠. g2일 때, 여기 2가 들어가면. 이해됩니까? 그래서 f 맞죠? f2 더하기 8을 했을 때 이 두 개가 같아진다. 왜냐하면 이것도 k가 됐으면 좋겠으니까. 이해되죠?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일단 뭔가 식을 하나 찾을 수가 있네요. 그럼 대입하면 되죠? 마이너스 8 그리고 플러스 4b 마이너스 4, 아니, 마이너스 2c죠. 마이너스 2c 그리고 플러스 2분의 1 같습니다. F2 여기다 넣어야 되겠죠? 8 더하기 4b 플러스 2c 플러스 2분의 1에다가 더하기 8까지. 오케이. 그러면 계산하면 4b가 사라져요. 그러면은 정리하면은 얘를 이항시키겠습니다. 요거를. 그럼 4c 되고요. 는 8, 8, 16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24. 8 있었으니까, 그죠? 2분의 1 없어지고. 그래서 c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6이라는 걸 알 수 있었네요. 오케이. 그래서 c가 마이너스 6 이란 걸 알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b를 하나만 더 찾으면 돼요. 근데 어떻게 찾을 수 있죠? 저는 좀 느낀 게 뭐였냐면, 아, 그러면 2에서 미분을 하면 어때요? 물론 gx를 봐도 되고 아니면 fx를 봐도 되고. 근데 제가 볼 때는 뭐 gx가 좀 더 안전하겠죠. 여기서 한 점에서 만나니까 이렇게 되니까. 물론 fx도 이렇게 돼서 여기에서 극소 갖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도 뭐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gx를 이거라고 했을 때 어차피 여기에다가 더하기 8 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럴 때 g prime 2가 뭐가 나온다? 0이 나온다. 왜냐면 극소니까. 이해되시죠? 그래서 g prime 2가 0이 될 것이다. 이런 느낌으로. 오케이? 근데 여기 범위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함수를 갖고. 그래서 요거에서 이제 미분을 하고 더하기 8 해주면은 gx니까 이거 미분하면 3x 제곱, 이거 미분하면 뭐예요? 플러스 2bx. 그리고 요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6 플러스 2분의 미분해봤자 0 더하기 8 추가해서 미분해도 0. 그죠? 그래서 이게 g'x. 근데 2를 대입했을 때 0, 2 대입하면은 4, 3, 12 더하기 4b 빼기 6은 0 이렇게 되죠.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예요? 6 되니까 b는 4분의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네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다가 b 마이너스 2분의 3 넣어주시고 마무리로 이제 극대값만 찾아주면 정답이 나오겠죠. 오케이. 자, 극대값 한번 찾아볼까요? 이거 지우고 할게요. 자, 그래서 극대값 찾기 위해서 미분 한번 하죠. f'x는 3x 제곱 마이너스 미분하면 3x 마이너스 6 되고요. 3으로 묶이네요. x제곱 마이너스 x 빼기 2. 그래서 1, 2 빼기 해서 3에 x 더하기 1 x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서 x가 마이너스 1, 2일 때 극값을 갖는데 보아하니까 마이너스 1일 때 여기 때가 극대인 것 같네요. 그죠? 여기 2일 때가 극소였고, 그래서 마이너스 1을 여기에 대입하면 정답이 되겠죠. 그러면 f 마이너스 1 뭐 됩니까? 마이너스 1에다가 더하기 b. B가 아니죠. 미안해요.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3, 그리고 마이너스 1 대입하면 플러스 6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되겠습니다. 계산하면은 요거 5 되고 또 마이너스 1이니까 4가 정답이 되겠네요. 정답은 4입니다.